자, 이곳은 국립세종수목원 내에 있는 어린이 정원입니다. 우리 미래의 꿈나무죠. 우리 아이들이 마음껏 안전하게 뛰어놀 수 있는 곳인데요. 아, 이곳에 어린이 정원에 핑크퐁이 나타났다고 합니다. 자, 과연 핑크퐁이 어디 있는지 지금부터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국립세종수목원에서는 우리 수험생 여러분, 우리 수목원에서 힐링하세요라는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예, 수험생들은 물론이고요. 응시자 동반 가족까지, 예, 국립세종수목원의 입장료가 무료입니다. 12월 31일까지입니다. 자, 국립세종수목원 어린이 정원에 핑크퐁을 찾아라! 와! <laughs> 자, 아, 우리 아이들이, 예, 전통놀이도 할 수 있게끔 바닥에 이렇게 그려져 있네요. 오징어 게임도 할 수 있고. 오. 자, 첫 번째 핑크퐁이 보입니다. 와. <laughs> 보이시죠? 자, 여기 작은 핑크퐁 뒤로, 저 뒤로 보이시죠? 예. 거대한, 예, 핑크퐁. 요거. 아, 18m 핑크퐁도 저 뒤에 있습니다. 와, 핑크퐁. 자, 어린이 정원 미로원입니다. 전망대 위로 올라왔습니다. 와, 네, 미로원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네요. 여기 있다. 아, 여기 뒷모습이, 예, 머리가 보입니다. <laughs> 예, 저리 가면 될 것 같아요. 아, 미로원에 숨어있는 핑크퐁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예, 여기 있습니다. 예, 꿀팁. 미로원 전망대 위에 올라가시면 바로 찾을 수 있습니다. 예. <laughs> 여기서 우리 아이들이 인증사진 찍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아, 또 핑크퐁이 있습니다. 동굴 속 탐험을 해보는 곳입니다. 핑크퐁이 안내를 해줍니다. 이곳은 핑크퐁의 숲속 놀이터입니다. 오, 네, 어린이 정원에 또 그 안에 또 핑크퐁의 숲속 놀이터가 또 있습니다. 예, 사랑하는 우리 아이들과 함께 엄마 아빠 같이 온 가족이 함께 국립세종수목원 많이 많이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